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게상 올린 통 내부를 관찰하고 있습니다. 게상 올린 통 내부를 관찰하고 있는데 아래 용매, 위에 용매 이렇게 올렸습니다. 아래 육매, 위에 오매 이렇게 했는데 하나는 가리장으로 올렸는데 아직 새 소초광에는 그렇게 많이 달라붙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이쪽 소초광에는 집을, 집을 짓고 있네요. 근데 새 소초광에는 그렇게 새 집을 짓는데 많이 달라붙지 않습니다. 그렇게 많이 달라붙어서 집을 짓고 있지 않습니다. 아래 소초광에는 또 달라붙어 집을 짓고 있는데 대부분의 벌들은 소초광 짓는, 짓는 데보다는 소초광 짓는 데는 어, 그렇게 많이 달라붙지 않고 그 대부분 육아하는 데만 많이 달라붙어 있습니다. 벌량은 어, 그렇게 넘치는 벌은 아닙니다. 근데 분봉열이 좀 일어나는 것 같아서 갖고 게상을 올렸습니다. 분봉열이 일어나는 것 같아서 화분은 엄청 들어오는데 화분떡은 안 없어집니다, 여러분. 근데 얘네들이 화분떡을 이렇게 열심히 먹는데도 불구하고 화분떡 소진되는, 화분떡은 그렇게 많이 소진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화분떡은 엄청 열심히 먹는데 화분떡이 빨리 소진되지 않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이 화분떡이 벌통 가져온 지 지금 사십, 지금 십오 일이니까 사십육 일째, 사십오 일 됐습니까? 사십오 일, 사십육 일째 되는 날인데 만 사십오 일 됐죠? 근데 화분떡을 지금 이게 일곱 장 벌을 가져왔는데 붙은 벌은 한 다섯 장 벌이라고 봐야 됩니다. 두 장은 그냥 벌이 많이 붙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러면 사십오 일에서 어, 화분떡 사, 한 일주일 정도나 열흘 정도 늦, 늦게 이제 화분떡 시키고 그런 시간이 있으니까, 원래 이제 또 가져올 때 들어있던 화분떡도 있고, 그래서 한 시, 일주일에서 십 일 그 정도 늦게 이게 들어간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그걸 다 먹고 가져왔던 거. 그리고 이게 나중에 이게 이제 화분떡 시키는 시간도 있고 화분떡 배송하는 시간도 있고, 그래서 그러면은 화분떡이 들어간 게 사십오 일 된 겁니다. 사십오 일. 아니, 삼십오 일. 삼십오 일 동안 한 개 반 먹었습니다. 한 개 반. 저게 저만큼 남아있는 거 보니까 반 개 정도 남아있지 않습니까? 삼십오 일 동안, 물론 칠월 일일 날도 벌이 왔으니까 그때는 뭐 날이 더워갖고 한 달 정도 날이 더웠지 않습니까? 팔월까지, 팔월 중순까지. 그러니까 지금까지 거의. 근데 그 더운 기간 중에 한 개 반 먹은 겁니다. 화분떡을. 근데 벌 양에 비해서 너무 조금 먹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삼십오 일 동안 한 개 반. 지금은 꽉 찬, 아, 여덟 장 벌, 벌이라고 봐, 봐야 됩니다. 꽉, 꽉 찬 여덟 장 벌. 근데 이제 소초는 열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이제 분봉열이 이르, 이는 것 같아 갖고 소초광을 이제 두 장 더 찔러 넣어 준 거죠. 아니, 세 장. 그 사이에 이제, 그리고 이제 집을 지은 게 있고, 두 개는 집을 짓고, 두 개는 집을 못 줬습니다. 지금 이제 집, 짓고 있는 중이죠. 두 개는 이제 다 졌고. 근데 이제 삼십오 일 동안 소초광 두 개는 집을 졌습니다.
그리고 벌은 어, 삼십오 일 동안, 벌은 사십오 일 동안, 벌이 사십, 삼십오 일 동안 얼마나 늘었냐? 한 다섯 장 꽉 찬 벌에서 여덟 장 꽉 찬 벌이 됐으니까 한 세 장 정도 늘었다고 봐야 됩니다. 세 장. 벌은 세 장 정도 늘고 사십오 일 동안 세 장 늘고, 소초는 소초광 세 거 넣어준 거는 아, 두 개 정도 다 진 겁니다. 두 개. 소초광 세 개. 두 개 다 뭐 한, 한 개 반 정도 줬다고 봐야죠. 왜냐하면 이제 완벽하게 다 짓진 않고 거의 다 져가는 상태니까 두 개 다. 하나는 완벽하게 다 짓고. 그러면은 어, 화분떡은 한 개 반 먹고. 근데 화분떡은 내가 생각해도 너무 조금 먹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벌 양에 비해서. 그리고 어, 벌 늘은 거는 세 장, 세 장 정도 늘었는데 사십오 일 동안 세 장 늘은 거는 좀 적게 늘은 겁니다. 적게 늘었다고 보입니다. 예. 온도는 너무 높았지만 항상 그늘을 딱 만들어 줬거든요. 이렇게 여기 안에다 뭐 위에 파라솔도 씌워주고 그 위에다가 또 뭐 올려주고. 그래서 벌통 있는 곳은 이 햇볕 내리쬐는 것보다 그래도 훨씬 그 시원했다고 보거든요. 물론 뭐 한여름에 막 팍팍 찔 때 그늘이라도 적긴 적겠지만. 그리고 화분은 그 얘네들이 화분떡을 적게 먹은 거를 약간은 이해합니다. 왜냐, 화분떡은 진짜 확실히 적게 먹은 거죠. 삼십오 일 동안 한 개 반 먹었으니까. 근데 벌 가져온 지는 사십오 일이고요. 근데 사십오 일 동안 거의 두 개 먹었다고 봐야죠. 왜냐하면 걔가 이제 똥가리 넣어준 거 삼분의 일 똥가리하고 뭐 고체 사료하고 화분떡 뭐 좀 조금 먹다 만 거하고 삼분의 일 똥가리 이렇게 들어 있었으니까.
그래갖고 그리고 어, 또 화분떡을 조금밖에 먹지 않은 이유를 좀 이, 약간 이해하는 게, 약간 이해하는 점은 얘네들이 그 비가 오는 날에도 화분을 어디서 물어오더라고요. 얘 옥수수밭도 있고 호박밭도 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그런지 화분을 어디서 좀 물어, 많이 물어온, 어떤 날은 뭐 화분 엄청 물어온 날, 어제 같은 날은 화분을 엄청 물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외부에서 화분을 많이 물어와서 그렇다고 봤는데, 조금 계속 들여다보면은 또 화분을 그 안 먹는 것도 아니에요. 저렇게 들러붙어 있는 거 보면 또 화분을 또 많이 먹어요. 저렇게 화분을 먹는데도 불구하고, 저렇게 바글바글 들러붙어서 먹는데도 불구하고 화분떡은 그 조금 먹은 겁니다. 누구는 뭐 화분떡 넣어주면 그 뭐라더라? 뭐, 뭐, 뭐 일주일에 뭐, 뭐, 응? 십 일이면 뭐 하나를 다 먹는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삼십오 일을 반으로 나누면 십칠 일이지 않습니까? 십칠 일. 거의 이십오 일에 하나 먹은 꼴이 되죠. 이십오 일에 하나 먹은 꼴. 삼십오 일 동안 한 개 반이면 이십, 그럼 이 주에 한 개 먹은 꼴이 되나? 이 주, 이십오 일, 이십, 삼십오 일. 거진 이 주에 한 개 먹은 꼴입니다. 그런 거 보면 벌 양에 비해서 조금 먹은 거죠. 누구는 뭐 십 일 됐는데 가보니까 좀 남은 게 없다고 그러고 그런 사람도 있고 그런데, 저리 가라. 좀 앵앵거리지 말고. 어, 요 놈이 와갖고 앵앵거리네. 가라. 그리고 지금은 화분은, 화분은, 아, 물어오는 놈이 좀 덜어 있구나. 지금은 오전에 화분 안 물어오는 편입니다. 물어오는 놈이 몇 놈 있긴 있는데 지금은 들락날락하는 놈이 많네요. 그리고 요거는 농약 면역제를 좀 앞에다 찔러 놓습니다. 요즘에 이제 장마 끝나고 농약을 칠 시기가 되고, 그, 그리고 지금 열 시 정도 돼가는데 기는 벌은 없습니다. 기는 벌. 그리고 이거 어저께 말벌 두 마리인가 세 마리 잡아 죽였고요. 잠자리채 사다가 잠자리채 사다 두 마리인가 세 마리 잡아 죽였습니다. 이거는 오랫동안 죽어있던 벌이구나.
그냥 말벌이 이제 요 앞에까지 와갖고 샥 들어와서 잠, 왕잠자리, 그 말잠자리하고 낚아채 가는데 말벌이 이제 눈치를 챘습니다. 이제 벌이 여기 있는 거. 얘네들이 사람이 가면 싹 도망갑니다. 이, 이 등거운 말벌, 장수 말벌은 아직 안 왔습니다. 한 번도. 근데 얘네들이 낚아채 갖고 가더라고요. 근데 얘네들이 얼마나 영리하냐면 잠자리채로 여기 들어온 걸 딱 잡아서 땅으로 딱 내렸는데 포복으로 뒤 기어가지고 거기 빠져나가더라고요. 싹 밑으로 기어서. 그러니까 얘네들이 잡히면 밑으로 기어서 빠져나가더라고요. 바닥에 딱 붙여도. 상당히 영리합니다. 그리고 털보 말벌, 털보 말벌도 오더라고요. 그리고 왕사마귀, 왕사마귀하고 왕귀뚜라미 뭐 이런 것들, 개구리, 그러니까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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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는 이 벌들을 노리는 적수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또 벌들을 노리는 애들은 누구냐면 오늘 삼십오 점 구 도, 내부 온도가 삼십오 점. 벌들은 노리는, 그리고 이제 이 말잠자리 무슨 뭐 뭐 얘네들이 또 그렇게 또 쉽게 막 아주 편안하게 접근하지는 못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 까치, 참새, 비둘기, 그래 그게 또 무슨 새야? 아무 또 무슨 새 또 하나 있어요. 그 새들이 네 종류의 새들이 여기 여기 나무에 올라앉거나 요 나무에 올라앉아서 그 항상 날라옵니다. 근데 걔네들이 이 꿀벌은 잡아먹지 않는데, 물론 말벌도 잡아먹지 않죠. 근데 참새는 여기 나무에 앉아 있을 때 보니까 입에 무슨 뭘 물고 있더라고요. 이 곤충 같은데. 그래서 그 걔네들이 편안하게 벌들을 공격하지 않습니다. 와가지고 눈치 봐갖고 새들이 날라오면 또 도망가고 또 얼른 또 맞고. 근데 이제 새들이 없을 때는 등거운 말벌이 싹 낮게 날아오더니 여기로 싹 들어가더라고요. 벌통 위에다 뭘 덮어놔갖고 노지에 있는 벌들처럼 이렇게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하지는 못합니다. 원활하게 밑으로 싹 낮게 날아와야 돼요. 그리고 우리 벌들도 이렇게 어떤 벌들은 벌통 위로 날아갑니다. 들어오지 못하고. 그러니까 이게 훈련이 돼야 돼요. 싹 낮게 날아와야지 벌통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렇게만 내가 그렇게 만들어 놔갖고. 그래 이제 근데 이제 한, 한 달간은 노출이 안 돼갖고 이 얘네들이 안 저기 뭐야 모르다가 이제 요새 들어와갖고 이게 태풍 끝나고 나서 잡아먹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요 며칠간 많이 잡아갔을 겁니다. 이제 내가 없을 때.
그리고 이제 이 화분 좀 찜찜하게 생각하는 게, 다른 이야기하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화분떡이 좀 적게 없어진다는 거. 한 박스 화분떡 이게 벌 한 통에 한 박스 사다 놨는데 아직도 열여덟 개 남아있지 않습니까? 스무 개에서 아니 넘구나. 수, 스무 개도 넘었었어. 그게 좀 찜찜하고, 그, 또 한편으로는 화분을 많이 물고 들어온 편입니다. 지금 꿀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꿀이 지금 저기에 한 네 장 정도가 꽉 찬 꿀이 있습니다. 꿀을 어, 제가 이제 사양은, 사양은 저기 병에서 좀 병에다 좀 타놔갖고 그 조금씩 줍니다. 어, 약간씩 사양을 소주병으로 반병 해서 반병 좀 못되게 그렇게 꾸준하게 줬습니다. 뭐 안 준 날도 몇 번은 있었고, 근데 거의 줬죠. 근데 벌 양에 비해서 얘네들이 그거를 다 저밀했다고 보진 않거든요. 어우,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하네, 애들이. 분명히 먹었을 건데 어떻게 화분떡이, 아니 아니 그 저밀이 엄청 돼 있어요. 결론적으로 얘기해, 그건 어디서 꿀을 물어왔다는 거죠. 소주 반병 정도씩밖에 안 줬는데 그렇게 저 정도의 벌들이 그걸 안 먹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? 대군인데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있는 게 꿀을 어디서 많이, 그리고 점점 그 장마통에도 그 원래는 그 점, 뚜껑 덮은 저밀된 꿀이 요렇게 살짝 위쪽으로 있었는데 그게 점점 늘어갑니다. 그러니까는 지금은 뭐 어떤 거는 반 정도 이렇게 막 밀기한 저밀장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디서 꿀을 장마통에도 막 물어왔다는 건데, 좀 지금 막 무밀기에 이, 이 사마귀가 여기 있네, 이 새끼. 사마귀가 여기 있습니다. 아따, 이 새끼. 근데 저 입으로 뭐, 입도 조그만 놈이 뭘 잡아먹으려고 저기 왔는 거야? 근데 사마귀는 아무튼 벌한테 좋진 않잖아. 다른 곤충을 잡아먹지 왜 이쪽으로 왔냐? 아, 그런 새끼. 다른 곤충 잡아먹지 왜 여기 와갖고. 그래가지고 일단은 딴 데로 날려보내겠습니다. 이 사마귀들이 이렇게 많이 날라와요 요새. 가, 새끼야. 가, 이 새끼야.
죽은 척 하는 거야? 뭐야? 그래가지고 가장 우려하는 거는 벌들이 떡을 많이 안 먹지 않는다. 그리고 점이를 너무 많이 했다. 그 사양한 거에 비해서 이제 자극 사양으로 조금씩 주는 편인데도 그거고, 말벌이 날아오기 들어가기 시작했다. 막 많이 왔절적인 여기 다섯, 대여섯 마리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저 담에서 그거. 그리고 유전번에 그 저기 뭐냐 게상 올리기 전에 그 개미산을 한번 했는데, 그리고 이제 다음 다음 날 이제 다음 다음 날 삼 일 있다가 개미산을 빼면서 게상을 올렸죠. 그랬더니 이 여기에 벌들이 한 사오십 마리가 널브러져 있었습니다. 새끼 벌도 있고 봉판에서 빼낸 벌도 있고. 그리고 그 다음 날은 깨끗했어요. 오늘처럼 이렇게 깨끗했고. 그리고 게상 올리기 전날도 깨끗했고. 근데 이제 근데 개미산 넣은 날 바로 그날은 이제 한 대여섯 마리가 앞에 빼낸 벌들이 있습니다. 근데 아침에 나와보면 요 위에가 착륙판 그 밑에 하고 요, 요 하얗게 깔아놓은데 여기가 죽은 벌이 항상 하나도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그, 그날만 죽은 벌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은 보니까 기는 벌이 어, 이렇게 눈으로 딱 띄는 기는 벌이 없어요. 이제 찾아보면 있겠죠. 저 구석에 어디 뭐 자세하게 찾아보면 있는데요. 근데 이제 자세하게 안 찾아봐도 기는 벌이 원래 있었거든요. 근데 기는 벌이 없습니다. 어제도 없었고 오늘도 없었고 그제 이 게상 올리는 날이었나, 아무튼 게상 올리면서 그날에 기는 벌이 좀 있었어요. 많이 꺼내내놓고 한 사십여 마리 주웠나 내가? 주운 게. 그리고 이제 기는 벌이 없습니다. 그래서 또 우려되는 건 이제 벌통을 들여다봐도 어떻게 응애가 막 말게 말린 벌은 많이 발견하고 그랬는데 눈으로 응애를 발견한 적은 없어요. 또 초보자라서.
초보자라서 아무튼 누구는 막 응애를 막 발견을 한다고 그러는데 응애를 발견하진 또 못했어. 아, 그런 것도 좀 찜찜하고. 응애를 발견했어야 되는데 응애를 발견하지는 또 못했어. 근데 벌의 또 활동성으로 봐서는 막 이러고 있다가 막 그 왜 있잖아요. 낯걸인가? 나, 유봉들 태어나갖고 막 이렇게 난놀이 하는 거, 난놀이. 난놀이는 또 매일 또 한 무대기씩 나가갖고 또 난놀이를 해요. 비가 와도 난놀이를 하더라고. 그래서 외적으로 막 벌들이 들락날락하고 뭐 화분 물어오고 뭐 꿀을 물어오는지 뭘 물어오는지 뭐 막 계속 들락날락. 그리고 물은 안 물어온, 물은 물 길러가는 벌들은 별로 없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저 수도가에 몇 마리 날라 들어오고 여기 앞에 이렇게 숯에다가 물을 항상 거기다 저기다 부어놓는다. 매일. 그 물이 썩지 않게 계속 물을 거기다가 부어주거든요. 저기다 숯에다가. 근데 저게 햇볕이 이렇게 딱 햇볕이 있으니까 뭐 파, 이끼가 낍니다. 저걸 가려줘야 될 것 같아. 햇볕을 안 받게. 그래서 벌들이 저 숯에 앉아갖고 숯이 먹은 그 물을 갖다가 이렇게 빨아먹는 것 같아요. 저 돌멩이를 씻어줘도 푸, 파라, 푸르스름하게 변해. 저거를 이제 햇볕이 안 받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 여기다가 바, 바짝 가까이 놔줘야.